오늘은 이제 어떤 것을 해볼 것이냐. 렌 캐릭터 저번에 딜사이클, 주간 보스 이런 것들을 한 번씩 테섭에서 확인을 해봤었잖아요, 쇼케이스 날에. 근데 오늘은 사냥터를 한번 좀 미리 알아볼까 합니다. 챌린저스 서버에서 시청자분들이 육성을 하실 때 영상 하나만 보고 따라가도 이백칠십 레벨까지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고 싶어서 쭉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하이퍼 버닝으로 설정을 하면은 테라블링크 따라서 이백 레벨까지 찍으시면 되고, 이백 레벨부터 이백칠십 레벨까지 사냥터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숨겨진 호숫가. 여기가 이제 소멸의 여로 중에서는 가장 경험치를 많이 먹는 곳이라 보통 딸기 농장으로 스킵하지 않냐고요? 이백 레벨 구간에서 딸기 농장 쓰실 분들은 써가지고 올라가시고요. 혹시나 이제 딸기 농장 안 쓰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여로 사냥터 보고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러네. 그냥 빌드라고 할 것도 없이 선참 키다운 하면서 더블 점프하는 게 제일 잘 되는 것 같아. 약간 편하게 사냥하려는 것보다는 어차피 이 구간 오분에 일 레벨로 가거든요. 그래가지고 금방 넘어가요. 요렇게 그냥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지역이 이백오 레벨이어가지고 이백오 레벨에 넘어가셔도 되는데, 여기서 이백십 레벨까지 사냥해도 리버스 시티랑 큰 차이가 없어요. 그냥 넘어가서 또 사냥터 찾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백십 레벨 찍고 그 다음에 츄츄 아일랜드 넘어가시면 됩니다. 숨겨진 동굴에서 사냥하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에는 위쪽에다가 이거 설치기 하나 깔아주면 될 것 같네요. 숨겨진 호숫가가 가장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숨겨진 동굴 이쪽 오시는 게 낫고, 이백십 레벨까지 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두 번째 지역은 리버스 시티입니다. 리버스 시티는 보통 많이 가는 곳이, 아, 이거 다 맞는다. 아, 요렇게 사냥하면 되겠네. 설치기를 오른쪽에다가 깔아두고 왼쪽에서 망원강림만 하나씩 돌리는 거야. 총 사 타가 나가는데 쿨마다 하나씩 써주시면은 왼쪽은 내가 잡고 있고 오른쪽은 설치기가 잡고 있고, 세 번째 지역은 츄츄 아일랜드의 경유지대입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서 강 타고 위로 점프하면서 이렇게 키다운 눌러주고 선참. 굳이 깐다고 하면 이런 데서 그냥 깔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여기를 쭉 지나가는 거지. 그러면은 쭉 지나가고 여기만. 근데 혹시나 여러분들 여기 자리가 없을 수도 있죠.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폭포 아래 여기도 괜찮아요. 지형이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아, 요렇게 깔면 되겠네. 점프해가지고 이렇게 공 굴리면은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약간 버닝이 있으면 좀 올만하거든요. 경유지대보다 조금 더 올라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하나 깔아주면 좋아요. 계속 공격을 해주니까. 츄츄 아일랜드에서는 이백십 레벨부터 이백이십 레벨까지 계셔도 되고요. 대부분 많이 가는 맵이 숨겨진 일리아드 들판이라고 해가지고 여기 많이 가시죠. 여기다가 fountain 하나 깔고 공 이렇게 굴려도 될 것 같은데.
망원강림 하나씩 돌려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상위 사냥터에 버닝까지 있으면은 경험치가 괜찮기 때문에 버닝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 한번 와보셔도 좋고, 아니면은 경유보다는 좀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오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얌얌 아일랜드에서 경험치가 잘 오르는 곳이 여긴데, 버닝이 있는 기준으로 해가지고 얌얌에서 가장 경험치 많이 오르는 곳, 나는 진짜 빠른 육성을 원한다, 여기서 육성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지역은 레헬른입니다. 레헬른이 이제 사냥터가 많아요. 첫 번째로 이제 괜찮은 사냥터, 여기 구두죠. 요즘에 되게 핫한 사냥터인 것 같아요. 구두. 여기서 이제 점프 설치하고 아래다 fountain 깔고, 그 다음에 한 이쯤에 앉아가지고 점프하고 망원 강림 한 대 쳐주고, 이 위가 남는 경우는 있어요. 근데 조금 더 많이 잡으려고 하면 일 층에다 까는 거긴 할 것 같네. 이렇게 깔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fountain 깔면은 이쪽만 흘리니까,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게 조금 더 나아 보이긴 합니다. 여기도 이제 경험치를 많이 먹는 맵이죠. 구두랑 마찬가지로. 다음은 아르카나 맵으로 넘어왔고요. 이백이십오 레벨부터 들어올 수 있죠. 첫 번째는 흙의 숲입니다. 여기가 인기 가장 많아요. 여기다 이렇게 하나 깔아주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괜찮을 것 같다. 위쪽이 좀 잘 안 닿기 때문에 위쪽을 예인을 돌려주고 일 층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공격을 해줘도 좋을 것 같네요. 혹시나 fountain 데미지가 좀 들어온다 그러면은 동선을 조금 더 짧게 잡아가지고 네, 한 이 로프부터 시작해서 이 정도까지만. 그래도 원쟁컷이 납니다. 두 번째, 물과 햇살의 숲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그냥 하나 깔아두고 여기다가 이제 설치기 깔고 아래에서만 왔다 갔다 해도 될 것 같아요. 위랑 아래랑 간격이 넓어가지고 저 중앙에 살짝 비는 공간은 그냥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고, 뛰어다니면서 일 층에서만 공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설치기에 데미지가 좀 안 나온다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보다는 저 앞쪽에 흑숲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백이십오 레벨에 오면은 레벨 그 경험치 페널티가 있어가지고 안 오르고요. 왼쪽에다 깔아주고 나는 오른쪽에서만 사냥을 하거나 오른쪽에다만 깔고 왼쪽에서만 사냥을 해도 되죠. 그 다음 지역은 모라스죠. 이제 모라스는 이백삼십부터 들어올 수 있는데요. 여기는 사람들 많이 고여 있을 거예요. 저 위쪽이 조금 올라가기가 힘드니까 위쪽에다가 설치기를 깔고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잠깐 이렇게 뛰든지 위로. 여기서 이백사십까지 계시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경험치가 많이 안 오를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백사십 레벨까지만 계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춤에 자리가 없고 아르카나로 다시 가기엔 좀 애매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어, 사냥터가 하나 더 있죠.
왼쪽에다가 설치기를 다 깔아서 설치기들이 다 잡게 만들어주고. 오! 근데 뭐 어디까지나 그 춤 자리 없으면 하시고요. 웬만하면 그 춤으로 가세요. 에스페라는 솔직히 사냥터가 별로 없어요. 사냥터가 전체적으로 바뀌지가 않으면은 사냥할 만한 곳이 계속 없을 것 같습니다. 모라스에서 이백사십 레벨까지 계신 다음에 셀라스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이득일 것 같습니다. 여기 셀라스 첫 번째 맵, 끝없이 추락하는 심해 삼 번 맵에서 예인 하나 깔고 그 다음에 이제 삥삥 돌면서 여기 위키 누르면 포탈 타지니까 위키 포탈 타고 이렇게 삥삥 돌면서 사냥을 하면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원킬이 안 나도 되죠. 마찬가지로. 다음은 빗마다 육 번 맵입니다. 여기도 마릿수가 한 만 팔천 마리 정도 나와가지고 셀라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사냥터 중에 하나입니다. 오른쪽 위에다가 예인 설치하고 fountain은 여기다가 설치해도 되네요. 굳이 뭐 위까지 올라가지 말고 이 층에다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면 될 것 같네요. 이백사십오 레벨을 찍으면 문브릿지까지 올 수 있습니다. 사상의 경계 육 번 맵이 아마 인기가 가장 많을 거예요. 여기다가 던지고요. 예인을. 예인을 던지고 여기다가 fountain을 까는 거죠. 근데 이러면은 fountain이 잡아줘야 되는 몬스터가 되게 많아서 마릿수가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 스펙이 낮으면은. 나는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고 위쪽을 설치기가 잡아주는 빌드가 하나 있을 것 같고, 여기다가 fountain을 깔고 여기를 이렇게 돌리는 거지. 예인을. 여기 삼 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러면은 내가 잡아주는 몬스터가 많아지기 때문에 설치기들이 부담이 좀 덜어지거든요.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여기에요. 여기 말고는 사냥터가 사실 많이 없습니다. 사상의 경계 사 번에서 여기서 살짝 점프 뛰어서 설치해주고, 여기서 설치를 잘하면은 왼쪽이랑 중앙이 다 맞기 때문에 여기다가 fountain 하나 설치해주고, 그러고 일, 이 층을 왔다 갔다 하면 되죠. 여기는 이백오십부터 들어올 수 있는 맵이죠. 고통의 미궁 중심부 육 번 점프해서 하나 설치하고, 뭐 여기다가 fountain 깔아도 될 것 같긴 해요. 여기 좀 애매하게 안 닿으니까. 그리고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면서 마찬가지로 그냥 점프하면서 공격. 설치기들을 위에다가 깔아주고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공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제가 옛날에 사냥을 또 했었거든요. 윈드브레이커. 고통의 미궁 내부 일 번. 그리고 여기다 깔고 나머지는 왔다 갔다 공격. 여기서 제가 캡틴으로 사냥을 했었거든요. 챌린저스 시즌 원 때. 왼쪽에다 이렇게 공 설치하고 오른쪽 아래에다가 fountain 설치하고, 그리고 한 칸 위로 가서 그냥 선참만 누르고 있어도 돼요. 원킬이 안 나도 하단까지 닿기 때문에 좀 제자리 사냥이 가능한 나름. 이 다시 오가 일 다시 오보다는 아, 빌드를 좀 만들어 보고 싶긴 한데, 뭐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설치하고 여기를 굴리고 그 다음에 내가 위에 있어도 될 것 같긴 해. 근데 일 다시 오보다는 조금 애매하죠. 경험치가 더 잘 오르는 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다시 사는 제자리 사냥도 가능할 것 같은데, 저 예인을 왼쪽에다 깔아두고 점프하면서 공격만 해도 다 잡아준다. 그리고 동선이 그렇게 길지도 않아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여기가 가장 편하다고 느낄 수도 있죠. 여러분들 혹시나 내가 딜이 좀 잘 나와가지고 더 빠른 레벨업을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세 개가 끝나는 건 이 다시 팔인데 여기는 요구 포스가 조금 더 높아요. 그만큼 경험치도 더 많이 주긴 하지만 데미지가 안 들어갈 확률이 높아가지고 안 되면 여기는 오지 마시고 되는 분들만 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로프 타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공 하나 굴리고 떨어지면서 fountain 하나 깔고 일, 이 층만 사냥하면 돼요. 사냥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요. 여기 이렇게 하면은 이제 육 차 전직을 하시겠죠. 육 차 전직을 하면은 세르니움으로 도착을 합니다. 세르니움 도착하시면은 사전 보상이랑 운영자 보상 같은 거 잘 활용하시면 바로 야누스를 뚫을 수 있어요. 근데 야누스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삥삥 돌면서 사냥하는 게 사실 방법이라 크게 지금 도와드릴 만한 게 없을 것 같긴 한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야누스를 바로 못 뚫었다라고 하시면은 여기다가 깔아서 예인 날리고 fountain 하나 깔아주고 마찬가지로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기존에 했던 육 차 이전 사냥이랑 크게 다를 게 없죠. 네, 그냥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내가 사냥하는 걸 좀 더 보충해주는 그런 느낌으로 잡아주는 게, 나는 좌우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너무 힘들다 하면은 이렇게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면서 여기다 공 굴리고 뭐 이렇게 fountain 깔아도 되고요. 일 층에서 왔다 갔다 하는, 여기다가 이제 공 하나 굴려주고 이제 일, 이 층 왔다 갔다 하는, 여기다가 fountain 깔면 좋겠네. 아, 여기 좋네요. 도서관 오 번 맵. 불타는 세르니움, 후르니움 들어오면은 동쪽 성벽 일 번 맵 들어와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예인 굴려주고 아래다가 fountain을 하나 깔아주고요. 나는 여기 서 있는 거지. 야누스가 잡아준다고 생각을 하고 좀 편하게 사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오기 좋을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이제 돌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괜찮네. 이렇게 하면은. 오, 이렇게 해가지고 공격을 해주는, 이제 이백육십오 레벨을 찍으면은 호텔 아르크스로 넘어오게 되죠. 길라잡이로 올 수 있는 자동차 극장 오 번.
공을 왼쪽에다 설치하고 새벽을 우측에다 깔고 예인을 왼쪽에다 깔고 나는 중앙에 있고 fountain이랑 같이 이렇게 공격만 조금 해주면은 나름 빈 곳 없이 다 잡아주는 느낌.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쓰리 킬 넘어가는 순간 이제 밀리니까 제니 이거는 데미지 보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기 자동차 극장 오 번이 사람이 엄청 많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번 말고 사 번 맵도 있습니다. 우측에다가 공이랑 예인이랑 fountain 깔아두고 왼쪽 오른쪽 키다운하면서 공격해줘도 다 잡습니다. 자동차 극장을 더 추천드리기는 하지만 거기가 이제 나랑 안 맞을 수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황야 이 번 맵도 괜찮네요. 여기 오른쪽만 내가 공격을 해주고, 그리고 위쪽에는 fountain, 왼쪽 끝에는 예인 하나 굴려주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백 레벨부터 이백칠십 레벨까지 사냥터를 한 번씩 이렇게 둘러봤는데 꾸준히 하이퍼 버닝 때 오던 사냥터들이라 믿고 오셔도 될 것 같습니다. 혹시나 더 좋은 빌드가 있으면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진짜 막 사냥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최소한의 빌드만 짜놓은 거지 절대 베스트는 아닐 수도 있으니까 편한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